안녕하세요. 네, 생각보다는 잘 씻습니다. <laughs> 부짐신부 오상철입니다. 네, 오늘 이 자리 어, 너무 이렇게 일치와 화합하는 모습을 제가 보면서 너무 즐거웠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어, 마지막 공연까지 즐거운 시간 보내시면 좋겠고요. 화합해서 즐거운 시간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그 지난번에 했듯이 사람이 많을 때는요, 선물을 만지기 위해서는 그, 그 오천만 국민이 잘하는 게임 아시죠? 그 지금 가위바위보 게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가위바위보. 자, 이제 연습 안 해도 되죠? 자, 오른쪽 손을 드십시오. 자, 그래서 어, 신부님이랑 같이 가위바위보를 해서 신부님을 이기는 사람이 이기고 지거나 비기면은 탈락입니다. 자, 연습 한 번 하겠습니다. 자, 구호는 신부님을 이겨라 가위바위보 하면 동시에 내셔야 됩니다. 늦게 내시면은 여기는 거룩한 성전입니다. 아시죠? 다 아, 위에서 지켜보고 계십니다. 자, 신부님 준비하시고요. 자, 신부님을 이겨라 가위바위보! 자, 저 주먹 내신 분만 가위바위보! 자, 가위만 남고 다 주무시고 가위 일어나세요. 가위, 가위 일어나시고. 네, 가위 일어나시고 가세요. 신부님을 이겨라 가위바위보! 주먹, 주먹만 남으십시오. 아, 아, 그래요? 그 신부님이 이번엔 뭐 내십니까? 혹시?
남자는 주먹이죠. 남자는 주먹.
자, 저 남자는 주먹이라고 주먹을 내신다고 그랬으면은 주먹을 이기려면 뭐 내야 되죠? 도. 자, 자, 여기가 거룩한 성전입니다. 그래도 우리 부짐 신부님 또 새로 오셨는데 뭐 본인 본인 말씀 지키시겠죠? 자, 자 주먹 낸다고 그러셨습니다. 자, 자 신부님을 이겨라 가위바위보! 자, 자 준비하시고 신부님을 이겨라 가위바위보! 자, 자, 그 가위 낸 사람, 가위 낸 사람 몇 분이시죠? 가위 낸 사람만 앉아 계십시오. 아, 서 있으십시오. 자, 자, 아유, 득득 그래서 신부님이 주먹 내셨어요. 신부님을 이겨라 가위바위보! 자, 주먹, 주먹! 한 분 나오십시오. 자, 빨리 하겠습니다, 이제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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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분들만, 이분들만. 자, 주먹만 남으십시오. 주먹만, 주먹만. 자, 저기, 열 분한테 다 드리겠습니다. 열 분한테. 열, 최후의 열 분한테. 자, 자, 고생이 나오세요. 고생이 나오세요. 고생이 나오세요. 자, 자, 나머지 들어가시고 남으십시오. 자.